자, 우리 원석이. 자, 생일 축하해요. 우리 원석이 생일 축하 노래 같이 우리 불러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원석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불어보자.
자, 후 불어보자. 박수, 박수, 박수.
지도 좋댄다.
후.
후 해봐, 후.
후.
후 해봐, 후.
후.
어서 불 꺼보자.
불 꺼보자, 불 꺼보자.
어서.
불 꺼보자.
내
박수! 원석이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아이고, 잘했다. 어서 사진 찍었어, 이 모습?
응.
얘 생일 축하합니다 하자. 이거 그냥 케이크 먹자.
응. 빼지 말라니까. 응. 왜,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원석아, 불어, 후하자, 후. 알았어, 알았어. 후. 자, 박수. 자.
올해는 의젓하네.
생일 응. 아, 이거 좋다.
자기 생일을
올해는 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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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아요. 역시 사회생활에서 배워서 그래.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원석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오! 헐, 컸어.
할머니 하지 말고 원석이 해보세요.
어서 여기 일어서서
안 꺼지겠네.
가까이만 가면
해볼까?
원석이 안 꺼지네.
됐다.
와, 원석이 컸네.
아, 원석이 많이 컸네.
음, 어머, 처음이네.
즐길 줄 아네. 즐겨서 노래 부른다 안 부른다 딱 봐가면서.
응.
오, 이것도 뭐, 갑자기 공룡.
음.
원석이 선물.
응. 우와! 우와! 기가 막힌 선물이네.
어서 이거 봐.
어, 원석. 어, 삼촌이가, 삼촌이가 원석이 선물이야.
와, 멋있다.
어, 삼촌이가.
우와.
원석아, 고마, 고맙습니다.
엄청 크다.
해봐봐. 응.
우와.
원석아, 고맙습니다. 해봐. 삼촌, 고맙습니다.
말이야? 공룡이야 이거.
고맙습니다.
<laughs> 공룡이지.
엄청나다.
선물이죠. 한번 더 보자.
야, 이모는 현주야.
뭘까?
이모는 이거고, 이거는 현주 고모가 전해주래.
네네. 참말로 기가 막히네.
아이고, 아유, 이러면 안 되는데. 과자라도 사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이거
예, 이거.
이거 뭐야, 가보자.
이거
이거 보자.
아, 맞다.
뭐야?
어서 선물이지. 어서 오세요.
응. 응.
우와, 우와, 우와.
응. 응.
주머니에 노란색 주머니.
아유, 우리 연세가 주네, 연세가 주네.
와. 어서 할머니 사줬지? 다음에 이렇게 할머니 사줬다서 입자.
그래. 응. 어머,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귀엽네. 음, 이게 다 들어가냐, 이?